이런 여론조사가 나왔대요. 재보선 다가오는데 서울서 맹모추는 국민의힘, 민주당 삼십구 퍼센트, 국민의힘 십육 퍼센트. 여론조사 이렇게 나온대요. 전국 지지율 격차보다 더 커. 당원 개정 통해 재보선 공천할 때 여, 여당은 이제 민주당 공천할 때 야당 비판 속 불안감 고조. 부산도 지금 보수 후보가 여러 명 나올 것 같은데, 부산도 보수 후보가 여러, 여러 명 나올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여론조사가 나온다는 건데, 저는요, 한국갤럽 여론조사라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선거 결과가 저렇게 나올 거라고는 보진 않아요. 선거 결과가 저렇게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있잖아요. 이 여론조사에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요, 질문이요 있잖아요. 국민의힘을 지지하십니까? 라고 하면요, 님이 뽕 같아서 지지 안 해. 이런 대답이 많이 나옵니다. 인재인님 감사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 국민의힘 지지하겠습니까? 그러면 저 지지 안 한다고 여론조사에서 대답해요. 그런데 질문을 바꿔볼까요? 투표 때 국민의힘에 투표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저는 투표한다고 대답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국민의힘 지지하냐고 저한테 물어보면 지지 안 한다고 대답을 하고요. 국민의힘한테 투표할 거냐고 물어보면 투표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여론조사는, 이 여론조사는 이거는 국민의힘의 현 상태, 이 득표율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국민의힘의 현 상황을 보여주는 거죠. 저 같은 인간이 졸라게 많다는 얘기입니다. 아마 여, 여, 제 방송 보시는 많은 분들이 그럴 거예요. 아, 국민의힘 지지는 안 해요. 투표는? 아, 씨발, 민주당하고 국민의힘이야? 국민의힘, 국민의힘 찍지. 이런, 이런 분들이죠. 그런데 그런 상태로는 못 이겨. 그런 상태로라면 이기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명만세님 보세요. 국민의힘 싫어요. 그쵸? 국민의힘 싫어요인데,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 요번에 선거 전략을 정말 잘, 잘 짜야 될 거다라는 얘기죠. 어? 릴레이예요? 베렌짱님 감사합니다. 김영진, 어, 김영진님이 릴레이 걸었고, 베렌짱님 릴레이 투 받았고, 이힝. <laughs> 새로운 파티, 새로운 파티, 글쎄요. 새로운 파티가 쉬, 쉬울까요, 이게? 저는 요번 같은 경우에는, 음, 그리고 이제, 이제, 아니, 나는 그래. 내가 꼼수 쓰지 않는다. 내, 내 꼼수, 내 꼼수였다라는 걸 얘기를 다 해야지.
많은 분들이 야 정의당하고 무슨 선거연대야, 막 한동훈 정의, 한동훈 김경률 뭐 이런 내세워서 결산, 결산으로 서울시 결산하자, 십 년 결산하자 그러면서 어, 국민의힘하고 정의당하고도 다 해, 막 이렇게 다 이, 이 반문 연대로 해서 한번 해보자 막 상징적으로 지금 어? 이 정부에서 가장 역같이 당하고 있는 사람 검사들로 전선이 돼 있으니 한동훈을 확 내, 내밀어 봐라. 그러면 저쪽에서 어떻게 나오나. 그러면 너, 유, 너 윤석열의 꼭두각시 아니야? 그러면 내 윤석열의 대리인입니다. 한번 그렇게라도 한번 붙어봐. 어떤 일이 벌어지나 서울시장에서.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러면서 이제 정의당은 말도 안 된다 그러는데, 저는 정의당한테 실제로 제 속으로 그때 그 속으로 진짜 바라는 건 하나예요. 완주해라. 야, 민주당하고 뭐 연합한다 이런 개소리 하지 말고 진보정당이면 완주해라. 오토님 감사합니다. 김영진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요, 거기서 사실은요, 완주해라라는 압박감을 주면요, 정의당은 무슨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줄 아세요? 아, 그러니까 내가, 내가 머릿속에서 쓴 꼼수 내가 다 얘기할게. 씨발, 나 나쁜 놈이라고 하지 말고, 내가 다 헛소리 한다고 하지 말고, 내 꼼수를 다 얘기할 거, 할 테니까 내 꼼수, 이게 꼼수인지, 내가 멍청한 소리 한 건지, 진, 이게 실효적인 수를 던진 건지 보라고. 정의당은 여러분, 완주를 하려면 여러분 무슨 문제가 발생을 해요? 서울시장에서 정의당이 완주할 때 여러분 무슨 문제가 발생하겠어요? 정의당이 십오 퍼센트 얻어요? 서울시장에서 정의당이 십오 퍼센트 넘을까요? 안 넘을까요? 십 퍼센트는 넘을까요? 안 넘을까요? 다시 말해서 정의당이 금전적 부담을 감내하고 서울시장, 서울시 선거를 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치는 그럴싸한 명분 내세우고 실리를 취하는 거라고요. 정의당 여러분. 돈도 없으면서 고개 빳빳이 들고 당원들 고생시키지 말고, 야, 이 새끼야 재수 없어서 연합하고 싶겠니? 재수는 민주당이 더 없고 같이 하자니까. 같이 하자고 씨발. 정의당하고 같이 하자는 말을 곱게는 못하겠고, 아니 이번 선거 같이 하자고 진짜 이 씨발 진짜 진보, 나도 진짜 정의당 당원이었고 민주당 당원이었는데 니들 진짜 안 쪽팔리냐 씨발 진짜. 결산 한번 하자. 민주당하고는 다른 진보, 민주당 망한, 망한 자리에 당신들이 진보해. 같이 하고 서울시에서도 몇 자리 얻고, 정치는 그렇게 실리적으로 가야지. 무슨 씨, 개똥 같은 소리들이야. 너무 팩폭했나? 피씨주의도 뭐고 나도 나도 정치 정의당 몇, 얼마 좋아하지 좋아하지 않는데 얼마나 진, 이게 진짜 진보 쪽팔리지 않게 물어봐. 아니면 민주당하고 쪽팔리게 민주당하고 같이 진보로 엮인다. 아, 우리 저 새끼들 진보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당신들이 지금 해봐. 민주당 진보 아니에요. 진보는 사기꾼들하고 놀지 않아요. 깡패 새끼들이랑 놀지 않아요.
진보는 중국, 북한 무조건 빨지 않아요. 북한은 인권적으로 문제 많은 나라예요. 진보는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피씨주의가 씨발 정치적 올바름, 이권, 인권. 아 진짜 대한민국의 게이, 레즈비언, bisexual, 트랜스젠더의 인권은 중요한데 북한 주민의 인권은 나 몰라라. 엘지비티 인권과 북한 인권, 엘지비티 인권, 이, 북한 인권, 이, 이 지랄은 하지 말고. 돈도 안 들, 돈도 안 드는데 괜찮은 배, 돈 안 들고 괜찮은 배팅이 씨발 지구에 세, 세계 별로 없어. <laughs> 잘 생각해봐. 없는 살림에 가오스 챙기다가 당 망한다니네. 당 빚진 거 갚으려고 당원들 고생시키지 말고. 이 바보들아. 함께해서 더러웠고 일 년 후에 얘기하더라도 일단은 씨발 하는 거야. 여기선. 여기선 악수해야 돼. 일 년 있다가 더러울 때라도 일 년 동안은 좋을 거 아니야. 그치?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한 번은 하고 가. 뭔 얘기야? 정치는 싫은 거 싫다고 딱 부러진다고 그게 정치가 아니야 이 병신들아. 어휴, 씨발 지질이 궁상들. 강효수님 감사합니다. 내가 진보 지질이 궁상이라고 욕하는 게 진짜 싫어서 그러겠니? 이 짜증이, 이 짜증이 싫어서 짜, 싫어서 나오는 짜증이기만 하겠어? 애증이라고 하냐, 애증? 어휴, 저 병신 새끼들 내가 겪어봐서 아는데 그러면서 저 지질이 궁상 등신 새끼들. 진보가 그 지랄이니까 대한민국 보수도 저 지랄인 거야. 정치를 하라고. 정치. 소꿉놀이, 중이병놀이 말고 정치를 하라고. 정치 판때기의 중이병들, 미친놈들. 으아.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